녹화를 네. 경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마스터 대 다이아.
그렇죠.
얼어붙은사원. 얼어붙은사원은 뭐 광물 같은 게 뭐 조밀조밀하게 모여있지가 않아서 조금은 어,
네, 시작했네요. 제가 할게요, 그냥.
네.
네, 5시 진영의 초록색 VASCO 클랜의 진바이 선수입니다. 그리고 11시 진영의 연분홍색 프로토스 바이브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를 시작해보죠. 오늘 그 블리즈컨 혹시 보셨나요? 어제? 아, 오늘 아침에 했죠? 혹시 보셨나요?
블리츠요?
블리즈컨? 못 보셨구나.
예.
블리즈컨에 오늘 저그 대 프로토스전이 두 경기가 있었거든요?
개인 리그요?
아니요. 블리즈컨이라고 이제 그 1년 동안 WCS, 그러니까 개인 리그에서 포인트를 열심히 쌓아온 선수들끼리 이제 경기를 하는데, 이제 오늘 저그 대 프로토스전이 두 경기가 있었는데 모두 저그가 이겼습니다, 오늘.
아, 역시 저거는 물량이 세죠.
저그는 사기죠. 네, 일단은
<laughs>
진바이 선수가 또 마스터 선수이기 때문에 이 다이아 선수들 반드시 잡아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감이 있을 수 있죠.
네.
이게 다이아와 두 명, 다이아 두 명, 다이아 두 명, 아, 마스터 두 명, 다이아 두 명이 원래 이제 게임을 하게 되면 다이아가 먼저 나오는데 일단은 VASCO 쪽에서는 마스터 카드를 먼저 냈습니다. 이분이 그리고 클맛이죠?
아, 네.
네, 그렇죠. 클맛이죠. 실력이 궁금하네요.
뭐 일단은 프로토스 입구를 막고 인구조.
그렇죠. 이제 저희 클랜에서 지금 유행하는 토스들이 저그전에 자주 쓰는 빌드가 유행하는 빌드가 있는데 그걸 쓸지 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프로토스 저그 같은 경우에는 프로토스가 그 입구에다가 수정탑 짓고 관문 그 다음에 인구조에서 그 사이에다 사도나 광전사를 좀 끼워놓죠. 많이.
그렇죠. 일단은 지금 앞마당 입구를 막지 않은 것으로 보아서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저희 클랜에 지금 유행하는 빌드를 지금 사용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수정탑 안 지었죠? 이 선수 실수했어요 지금. 네, 수정탑, 네, 수정탑 실수.
저 막히면 안 돼. 조금 초반에 힘드실 텐데.
네. 로고 내가 다음에 넣을게요. 예, 지금 그렇죠. 황혼에. 아, 일단 빌드가 지금 꼬이긴 꼬였어요. 확실히 최적화는 안 되고 이러면서 빠르게 트리플까지 가져가지고 있는 진바이 선수. 바로
그리고 대군주 정찰이 왔고요.
저 이거는 이제 황혼회를 확인하는 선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정찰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슬슬 저그도 봐야 되지 않겠나요? 예.
저그의 본진을 토스가 일단 지금 이제 공명팔포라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공명팔포 아니면은 암흑기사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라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네, 이러면 이제 그렇죠.
아, 공물팔포네요. 사도를,
바퀴소굴 빠르게 올라가주는 진바이 선수. 보통은 이제 두 가지 선택을 하죠. 맹독충으로 막거나 아니면 바퀴로 막거나 둘 중에 선택을 하는데, 일단은 진바이 선수의 선택은 바퀴소굴로 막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바퀴가 프로토스 사도 같은 거 막기도 편하고 나쁘진 않죠.
그렇죠.
그리고 트리플을 가져가네요. 네, 빠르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다 프로토스 오면 그런 선택.
네, 이러면서 3관문 올라가겠죠. 그렇죠. 3관문을 맞춰주고 사도가 이제 딱 7사도가 찍히거든요. 이렇게 하면 7사도와 공명팔포가 된 것으로 이제 적의 본진을 회집고 다니면서 시작하는 빌드인데, 일단 바퀴가 지금 빨라요.
네.
상당히 빠릅니다.
네.
이거 지금 저그가 일벌레가 적어서 이게 지금 바퀴를 이렇게 빠르게 찍는 거는 그렇게 좋은 판단까지는 아닌데, 일단은 토스가 공명팔포 사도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 바퀴를 미리 찍어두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초반 공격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대비하는 형식으로.
오, 바퀴 많이 찍어요. 상당히 많이 찍네요.
초반 공격인가요? 이렇게 많이 찍을 이유가 없는데.
그렇죠. 이거 지금 약간 공세적인 입장 취할 의도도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지금 먼저 선공권을 가진 건 결국 공명팔포거든요. 왜냐면 바퀴는 이속이 느리기 때문에.
네.
자, 나갑니다. 오, 근데 이 정도 바퀴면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는데, 일단 얼어붙은 사원 특성상 트리플과 앞마당의 동선이 조금 있거든요.
네, 가죠. 네, 막죠.
그 동선을 이용해서 토스가 일벌레를 잡아준다거나 이득을 볼 수 있는.
네.
오, 예. 바퀴를 찢어놨죠. 막기 위해서. 대비가 상당히 잘 된 모습이에요. 자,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맞죠?
이거를 왜 들어가죠? 사도 빼야죠.
예.
자, 일단 수비를 목적으로 들어왔는데, 바퀴 반응 빨라요.
본진에도 바퀴가 있어요. 그렇죠. 이러면 일벌레 1.4 해야죠. 그렇죠. 4기, 5기.
네, 네.
오, 많이 잡아요.
괜찮아요, 일단.
6기, 7기, 8기.
프로토스.
저거 망했어요. 이거 저거 망했어요.
이게 뭐죠, 지금?
이거 저거 망했어요. 망했어요. 이거 지금 완전 망했어요. 15기?
저그 일벌레 다 털리고 있어요.
15기? 완전 망했습니다, 이거.
지금 피해 심각하죠?
이거 완전 망했어요. 이거 드론을 빼면서 했었어야 되거든요. 일벌레를 뺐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와, 또 들어갔어요, 본진.
네. 이게 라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마도.
17기. 자, 이러면은 저그에겐 판단이 하나밖에 안 남죠. 지금 신경대구성 업그레이드가, 예, 그렇죠.
바로 가야죠, 일단.
신경대구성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가야 됩니다.
네.
자, 토스 본진.
저그가 트리플을 돌리고 있다고 해도 일벌레가 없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가서 이득을 봐야 돼요.
자, 근데 지금 토스가, 파수기가 이미 나와 있네요. 자, 이거 입구에서 막아야죠. 그래도 무혈입성. 자,
일단은 갈 준비하는데 괴멸충을 뽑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돈이랑 가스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이죠. 이걸로 뚫어야 됩니다, 무조건. 자, 바퀴 도착.
자,
아, 바이브 선수, 아, 역장까지 굉장히 좋은데요. 자, 이거 불멸자 나오면, 그렇죠.
막,
이거는 못 막을 가능성이 거의 없어지죠. 자, 이거는, 자, 이거 불멸자, 불멸자, 불멸자.
자, 불매자 시켜야죠, 불매자.
그러나, 아, 이거는 힘들죠.
네. 시키고,
이거는 온리 불멸자로는, 아, 온리 바퀴로는 이게 괴멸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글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네. 후지가, 자, 이거 안 되죠.
이거 지금 VASCO에서 마스터 카드를 먼저 냈는데, 지금 바이브 선수의, 네.
일단 나가네요.
이거 지금, 아, 그렇죠. 나왔죠. 지금 차원분광기 나왔고, 출발합니다, 이거. 막기 굉장히 힘들죠, 이거.
일단 나가야 돼요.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막기 굉장히 힘듭니다, 이거. 아, 이거 불멸자를 못 잡아요.
아, 앞에서 싸우다가 잡히네요. 실수죠? 실수죠, 지금.
이게,
아, 사도가 오히려 오고 있죠. 바퀴한테. 이겼다는 승리고. 자, 이러면은 어쩔 수가 없죠.
자, 이거 바퀴 다 때려잡죠, 지금.
그렇죠?
아, 토스 선수가, 아, 수호방패까지
심지어 공매도 데다가 수호방패 들었죠? 자, 이거를 일단 뺍니다.
불멸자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형식상으로 일단 졌는데 일단은 버티겠다. 일벌레랑 같이. 자, 들어는 가는데
그러나 이거는 사도에 그냥 일벌레는 그냥 샤베트 녹듯이 녹아버리죠.
사도가 안 되죠.
네. 와, 바이브 선수가 못 막죠.
막나요? 막나요?
이거는 <laughs> 불멸자가 안 잡혀서 결국은 절대 못 막습니다. GG.
아, 사도가 맞네요. 네, GG.
네, 바이브 선수의 승리로 1대0으로 앞서가는 soft 클랜.
아, 졌네요. 사도가 의외로 2등을 보여줘서
그렇죠. 이게
초반에 17개씩이나 잡고,
네, 일벌레가 굉장히, 예, 많이 잡히는 바람에, 네. 네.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
이게 저 빌드가 그 케스파컵 우승하셨던 그 닙 선수 있잖아요. 닙 선수. 예, 닙 선수가 가장 많이 쓰는 빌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네, 닙 선수가 많이 쓰는 빌드.